안녕하세요. 화훼장식 기사 한선미입니다. 오늘은 프로포즈 꽃다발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소재를 한번 살펴볼까요? 그린 잎으로 쓸 은엽 아카시아입니다. 미니 장미고요. 리시안은 세 가지 리시안을 쓰게 될 거고요. 캘리포니아 요 보라색 꽃이요. 흰색 스톡을 같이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. 프로포즈 꽃다발을 완성하였습니다. 요 장미꽃이죠. 요 리시안 샤스입니다. 예쁘게 만들고 싶은 욕심에 한 송이 두 송이 더 넣다 보니 꽃다발이 또 커졌습니다. 한 단계 낮게 리시안 샤스를 넣, 넣었고 장미도 낮게 넣었습니다. 잘 들여다보면 장미가 있는 거죠. 오늘 프로포즈 하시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오늘 드러나는 거죠. 흰색 꽃은 왁스플라워예요. 망울망울 귀엽죠. 요 보라색 꽃은 캘리포니아예요. 미스티 블루하고는 비슷한 성격으로 쓰고 있는데요. 미스티 블루는 드라이 됐을 경우에 보라색이 거의 없습니다. 오늘 프로포즈 하시는 분 꼭 성공하시고 예쁜 사랑 키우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